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상면 항사리에 위치한 한적한 분위기의 토지 826제곱미터, 건물 157.6제곱미터의 전원주택입니다. 도로 포장이 매우 잘 되어 있고 접근성 또한 훌륭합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주택과 앞마당, 텃밭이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157.6제곱미터의 주택으로 경량철골 구조와 부분 파벽돌 마감, 지붕 싱글 구조입니다. 마당의 조경과 텃밭이 잘 가꾸어져 있어 주택의 가치가 높습니다. 잣나무 숲이 주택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 멋진 매물입니다. 전면은 두 가지 톤의 파벽돌 마감으로 개성있고 멋진 주택 외관이네요. 차량으로 현리 시내와 9분, 청평 시내와 12분 거리로 시내 인접성 또한 좋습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으며 한적하고 평화스러운 마을 분위기입니다. 깔끔하고 이상적인 주택 외관이네요. 주택 뒤편 및 진입로입니다. 대략 2대에서 3대까지 주차가 가능한 주차 공간입니다. 심야 보일러가 있는 보일러실 및 창고입니다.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진 주택의 마당 정원이네요.
전면부에 서로 다른 파벽돌 마감이 주택 외관의 포인트네요. 주택 옆에 넓은 텃밭 공간입니다. 지붕 시공이 되어 있는 쉼터 공간 혹은 바베큐장 공간입니다. 현관입니다. 싱크대가 있는 주방 및 거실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공간이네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의 전용 화장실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두 번째 거실 공간입니다. 넓은 평수와 함께 높은 천장이 쾌적함을 더해주는 거실이네요. 넓은 두 개의 거실 공간이 주택의 또 다른 활용성을 높여줍니다. 계단 밑에 작은 창고 공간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채광도 너무 좋은 실내 공간이네요. 2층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이라고 하기엔 꽤 넓은 평수를 자랑하네요. 지금까지 가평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